안녕하세요. 투데이증권방송입니다. 언론사 미공개 종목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종목 체크해서 영상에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8일 화요일 현재 시각 1시 28분이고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GH 신소재라는 종목입니다. 현재가 2895원 형성을 하고 있고요. GH 신소재와 관련돼서 어떤 이슈가 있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국에서 폐렴과 관련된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폐렴과 관련돼서 제가 기사를 오늘 나온 거가 있는데, 일단은 중국 호흡기 질환 성인도 지금 급증한다는 좀 내용이 있습니다. 성인도 좀 급증한다는 내용이 있고, 중국에서 어린이를 중심으로 마이코플라스마 폐렴 등 호흡기 질환이 유행하는 가운데 성인 환자들도 빠르게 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그래서 지금 GH 신소재는 이제 음압병동과 관련된 좀 이슈가 있습니다. 지금 예전에 코로나가 한창 있었을 때 음압병동 이제 병실 부족과 관련돼서 좀 수혜를 받았는데, 지금 일단 이 폐렴이 이제 중국에서 제2의 코로나라고 할 정도로 지금 그 환자들이 좀 급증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그 영상에서 가지고 온 GH 신소재라는 종목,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닥을 좀 잘 다져져 있고요. 최근에 좀 거래량도 들어왔고, 충분히 이제 중국 폐렴과 관련돼서 음압병실과 관련돼서도 수혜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언론사 미공개된 정보에 의하면 제가 말씀드린 이슈로 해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HTS 상에 이제 노출될 예정이기 때문에 GH 신소재와 관련해서 매수 매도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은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